어, 어.
여기다. 아, 와.
가사요?
아니?
지인님 싸우시는 건가?
아까 우리 사집
아, 샷각 날라온다.
하나 기절에 하나 죽었어.
나이스.
하나 집 안에, 하나 바깥에.
오, 오.
꿀집 들어갔어요?
그 여기 있던 애들이, 그러니까 여기 있던 애들이 방금 이 밑으로 해서 이렇게 갔는데 두 명 차는 안 지나갔어.
차 안 지나갔어요 혹시? 아, 내 킬 뺏겼구나 차.
어, 저 있다.
어디?
뒤에 아직 하나 뿌락지 남았네.
삼 빙.
아, 확인.
밑에 들어 어디 갔노?
여기 나무.
난 뒤에 볼게.
얘 머리 한 대, 얘 필?
아, 확인 확인.
머리 한 대, 머리 한 대. 나이스. 그냥 오면 안 돼?
너, 어, 뭐야?
올라오고 있다, 한 마리.
뭐야, 씨발.
왜?
방, 뭐야 이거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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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이거 뭔 족보고요?
여기 올라오고 있어요. 두 마리.
어디 있어? 이 층에?
일단 이 층에 하나거든? 아, 이거 일 층 사운드인데.
밖에.
아니, 이 새끼 뭐야?
끝?
아, 끝.
돌지기 자리고 나무.
보이는 거 하나. 나이스.
나무.
연막 있는 나무?
아.
그 앞에 나무.
이거 뭐야?
기절.
끝난 거야?
아니, 아니, 기절, 기절.
아, 이 새끼는 또 어디?
나 확킬 찍을게.
응.
갱 밑에 있어? 혹시?
안 보여.
얘네 어차피 인 아니야. 갱아, 그렇게 발 필요 없어. 밑에 있네. 밑에 바위?
아, 여기. 핑, 핑. 돌 뒤. 보이는 거 하나.
돌디기 자리고 나무.
나이스.
나무.
연막 있는 나무.
아.
그 앞에 나무.
오, 뭐야?
기절.
끝난 거야?
아니 아니 기절 기절.
아, 이 새끼는 또 어디?
나 확킬 찍을게.
응.
갱 밑에 있어?
안 보여.
얘네 어차피 in 아니야. 갱아 그렇게 발 필요 없어. 밑에 있네. 밑에 바위?
내 가사. 어이! 이게 왜 대가리 맞는 거지? 기분 나쁘네. 왜 우리 네 명인데 네.
얘 뚜벅이로 올라와? 저기 있네.
엎드렸다.
어디?
중턱.
나이스.